저는 충청북도 무형문화재 배첩장 제7호 홍종진입니다. 배첩은 그 서화나 글씨, 그림 뭐 이런 것을 옷을 입히는 게 배첩이고, 또 불화나 이런 걸 탱화, 또 괘불 이런 거를 오래 갈 수 있도록 거기 옆에 비단을 붙이고 한지를 붙여서 한 400년, 500년 가게 만드는 게 배첩이라고 합니다. 크게 그 달라진 건 없는데요. 배첩장이 새로 만드는 것만 아니라 보수하는 것까지 배첩장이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한 200년이고 500년 된 그 책이라든가 작품을 다시 또 몇백 년 내려갈 수 있게끔 또 만드는 사람들이 배첩장이죠. 옛날에는 그렇게 오래된 거를 보수하는 게 별로 없었는데 요즘에는 세월이 이제 많이 그 몇백 년 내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삭고 찢어지고 헐고 이렇게 하는 게 많기 때문에 그것도 깨끗하게 보존 처리라든가 이렇게 하는 게 배첩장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옛날에는 그 밀가루가 귀해가지고 보리쌀로 해가지고 풀을 쓰기도 했고 수수풀도 썼고, 그래가지고 그걸 빻아서 항아리에다 침전, 물을 부어가지고 침전을 시켜서 오랫동안 그 물을 갈아주면서 그런 식으로 그 한 10년 동안을 그렇게 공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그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10년 전서부터 준비를 해야 돼요. 배첩을 한번 하나를 하려면. 그래서 준비성이 좀 강하고 또 많은 것을 준비해야 이렇게 배첩을 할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그 먹고 살기가 힘들었어요. 배첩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시골을 탈피만 하려고 밥이라도 그냥 배불리 먹으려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배첩에 들어 입문하게 됐습니다. 청주에서 있다 보니까 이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. 이 세계에서 문화와 역사를 창조한 데가 청주 아닌가 생각해요. 왜냐하면 그 활자를, 고려 때 활자를 세계에서 최초로 이 청주에서 했기 때문에, 그래서 청주에 있으면서 배첩을 하는 걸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흐뭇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